국내산 영양의 고추입니다. 고춧가루 한 근 600g입니다. 주문 연락처 010-9742-3711. 매콤한 향기 솔솔 온동네 퍼지네요. 모든 음식에 맛과 향을 더해주니 우리 고춧가루 최고라고 소문났네요. 고춧가루 팔리니 마음이 부자. 청양 고추가루 600g 한 근 가격은 19,900원. 청양초의 맛은 단일맛 한 가지입니다. 태양초 고춧가루 600g 한 근 가격은 16,900원. 태양초의 맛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매운맛, 중간맛, 순한맛이 있습니다. 기계초 고춧가루 가격은 600g 한 근 15,900원. 기계초의 맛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매운맛, 중간맛, 순한맛이 있습니다. 빨강 물결 출렁이며 복이 들어오네요. 활기찬 하루하루 농부의 얼굴엔 싱글벙글 웃음꽃이 활짝 피었네요. 사랑 담아 보내는 이 붉은 고춧가루, 여러분의 식탁 위에 행복과 건강을 드립니다. 주문 연락처 010-9742-3711. 비바람 이겨내고 정성으로 키우니 열매, 김장철 맞아 오색 반찬 주인공 되니 땀 흘려 수확한 보람있네요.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습기 싫어하고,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빛을 싫어하고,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공기 싫어하니 고춧가루가 좋아하는 곳에 잘 밀봉하고 보관하시어 오래오래 맛과 품위를 간직하세요. 고춧가루 10근 이상 구매 시 무료 택배입니다. 주문 연락처 010-9742-3711.